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샘가 4월 12일 화요일 말씀, 헤브론과 드빌을 정복한 갈렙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요, 그 가나안 땅 점령기에 아주 유명한 두 사람이 등장하죠. 한 사람은 갈렙이고 한 사람은 옷니엘입니다. 이 갈렙에 대해서 그리고 옷니엘에 대해서 갑자기 또 그 갈렙의 딸 악사에 대해서 이렇게 그 정복기에 한 사건을 여기 이렇게 부각시켜서 보여주고 있죠. 왜 보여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 짐작이 들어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땅을 점령해 들어갈 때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요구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이렇게 싸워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한 모델을 보여주기 위해서 갈렙과 옷니엘 이러한 사람을 더 나아가서 악사까지 보여주는 것이죠. 특징을 보면 굉장히 하나님을 의지한 가운데에서 믿음을 드러내는 것을 봐요. 근데 그 믿음이 말뿐인 믿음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으로서 이렇게 좋은 이렇게 본이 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갈렙과 옷니엘처럼 이렇게 앞장서서 나아가서 쟁취하라는 거죠. 믿음으로 이것을 쟁취하라는 거죠. 수동적으로 있지 말고 그러한 어떤 외침으로 들려진단 말이죠. 이 13절의 내용을 보면 이미 14장에서 갈렙에 대한 내용이 한번 언급되어졌어요. 갈렙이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신 바가 있었다. 그러니까 40년 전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회상을 하죠. 그 회상은 무엇이냐면 정탐꾼 12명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한 내용 가운데 유일하게 긍정적인 그 보고를 한 사람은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둘이 한 팀이었죠. 그 밖에 10명은 전부 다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저 땅을 너희에게 붙였으니 가서 보고만 와라 하는 거였는데 그들은 가서 악평을 하였는데 이런 악평이었죠. 과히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거인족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라고. 근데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굉장한 거인족을 봤는데 오늘 본문에서 소개되어지고 있는 바로 이런 사람들인 거죠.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이라고 일컬어지는데 이 지역에 사는 사람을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근데 이 아낙 자손에 대하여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14장 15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낙 사람 하면 자체가 거인족인데 그 가운데에서도 가장 큰 사람, 몸집이 큰 사람들이라는 거죠. 굉장히 호전적이고 힘이 세고 전투적이며 그래서 가히 그들을 넘볼 수 없는 몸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력으로는 우리가 상대가 안 된다고 할 만한 그런 보고도 압도되어질 만한 그런 존재인 거죠. 그들과 싸우고 싶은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 최홍만이라는 사람이 있죠. 그 거인과 같은 그 씨름 선수 있어요. 나중에는 뭐 격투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주먹이 사람 보통 어른의 얼굴만 하죠. 그런 사람과 누가 싸우고 싶겠습니까? 한번 스치면 그냥 죽는데 그들을 대면하면서 사람들이 전부 다 쪼그라드는 거죠. 그런데 이 갈렙이 과거에도 그랬다시피 나는 하나님께서 저들을 우리의 밥으로 줬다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하고 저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여호수아에게 청하죠. 근데 여호수아가 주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아가 싸워서 승리하여서 전쟁이 그쳤다. 14장 15절에서 이미 언급이 되어졌는데 이것을 다시 이렇게 좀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4절에 갈렙이 거기서 아낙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다는 거예요. 무찔러 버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서 그 여세를 몰아서 드빌이라고 하는 주민을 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 갈렙이 용기 있다고 해서 거의 90세가 다 돼가는 이 노인이 뭐 본인이 나가서 싸우겠습니까? 결국은 그들의 어떤 함께하는 족속들이겠죠. 그 족속들에서 앞자선, 이 어떤 노장이기도 하고 장로 정도 되고 어른이고 그 족속들의 그래서 나아가서 앞장서서 싸우고 하지만 결국은 진짜 싸움은 병사들이란 말이죠. 근데 그들이 싸울 때 이제 힘이 지쳤는데 그들을 격려하기를 뭐라고 격려를 합니까? 이 지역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주겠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마음에 충천하여서 나아가서 앞장서서 싸우는 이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옷니엘이라는 거예요. 그 옷니엘은 17절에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라고 소개가 되어져요. 그러니까는 갈렙의 조카 정도가 되겠죠. 그가 나아가서 싸워 이거 승리해냅니다. 그걸 얻어냅니다. 그래서 그의 딸 악사를 아내로 얻게 되어지죠. 그런데 여러분, 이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기서만 등장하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디에 등장하냐면 사사기 1장 그리고 3장에 등장이 되어져요. 그 어떤 사람으로 등장하느냐? 이제 땅을 다 정복하고 평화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평화기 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남겨진 땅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통혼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들과 교류를 하는 가운데 우상을 들여오는 거예요. 이러지 않을 것 같았는데 뭐 오래 가지도 않아요. 시간이. 불과 뭐 십수년 내지 요 정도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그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자에게 넘겨줘 버리세요. 넘겨줘 버려요. 그래서 8년 동안 그들의 통치를 받으면서 굉장히 그 압제를 받고 있죠. 그런데 그때 첫 번째 사사로 누가 택함 받고 나가 싸워 승리를 하게 되어지는가? 바로 옷니엘이에요. 옷니엘이 나가서 싸워서 이겨버려요. 그러니까 굉장한 강대국인데 그들을 상대하여서 이겨버리는데 그때 이런 표현이 들어요. 그가 나가서 용기 있게 싸웠는데 그 용기가 어디로부터 나온 용기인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기 때문에 승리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갈렙의 이 용기, 나가서 싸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또 옷니엘이 나아가서 앞장서서 나아가서 싸우게 되어진 그 동인이 무엇이었느냐라고 한다면 그 승리를 가능케 하고 그리고 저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저 아낙자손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는 그 용기, 나아가서 싸우는 그 행동하는 믿음 어디서부터 나왔는가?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나왔다는 거죠. 우리 표현대로 한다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어졌고 그 믿음으로 요구하였고 그 요구받은 대로 나아가서 싸워서 승리를 얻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있는 그대로 어떤 이렇게 자연 발생적인 용기도 있어요. 믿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나온 믿음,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는 믿음, 용기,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말미암는 요구, 간구가 되겠죠. 그리고 약속받은 것을 정말 믿고 나아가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나아가 싸워 승리한 행동하는 믿음, 더불어서 지혜, 악사의 지혜도 나오죠. 악사가 이제 그 아버지의 약속으로 인하여서 옷니엘에게 이렇게 아내로 주어지게 되어지죠. 그 고대 시대 때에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보통 보면 고대 시대 때나 지금도 그래요. 중동 지방에서는 남자가 지참금을 마련하여서 신부 측에다가 주고 아내를 데려오는 게 보통 그런 질서잖아요. 그런데 이 악사는요, 자기 남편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요. 그 실세가 누구냐? 자기 아버지예요. 갈렙이에요. 이미 점령한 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해도 아버지한테 구해야 되는 거죠. 아, 놀라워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요구했던 것처럼 그것을 지켜보는 그 딸 악사는 오히려 가만히 있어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그 자기가 남편 될 사람이 지참금을 가지고 와야 할 판에 아버지에게 도리어 요구를 하죠. 근데 요구가 아주 무리한 요구예요. 밭을 요구하죠. 근데 밭이라고 하는 것은 땅, 영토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토가 뭐 짐승을 기르든 농사를 짓든 간에 물이 없으면은 필요 없는 거죠. 그런데 거기다 윗샘과 아랫샘까지 요구하는 거예요. 이게 왜 나왔을까? 뜬금없이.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앞에 그러한 우리가 생각할 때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한 요구를 하나님 앞에 한다는 거예요. 갈렙도 그랬고, 그리고 그의 딸 악사도 그렇고, 옷니엘도 마찬가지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았을 때에는 그냥 아유, 요 정도만 돼도 얼마나 좋아, 뭐 이런 소원이 있단 말이죠. 이것도 나름 큰 소원, 이루어지기만 하면 큰 소원이라고 생각하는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생각을 덧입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한 그런 중보를 하게 되어지고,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과거에는 요 정도만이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이 지역을 내게 주옵소서. 오 하나님, 이 나라를 내게 주옵소서. 그건 뭐 대통령이 되겠다는 게 아니고 복음으로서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생각지 못한, 이제는 전혀 상상지도 못할 그런 요구를 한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면 그 크신 하나님 앞에 큰 게 무엇이 있습니까? 크다면 나한테나 큰 것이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그것도 능히 얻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업하는 분들도 역시나 그 사업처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곳이라고 한다면 이전에는 요 정도 해가지고 내가 이 정도만 해서 부유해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1차적인 마음을 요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입게 되어지면 이 사업을 통하여서 참으로 하나님의 영토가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을 일자리를 주게 되어지며 그들을 이롭게 함과 동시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기까지 이것이 예배처가 되어지는 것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것이죠. 성령 충만하게 되어지면 용기와 그리고 믿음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충성됨이 생김을 여기에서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용기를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용기는 오히려 많은 약점을 드러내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그렇지 않아요? 그 베드로가 성령 받기 전에 그가 자신의 용기를 드러내면서 주님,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저들이 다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제일 먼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어지죠. 인간의 한계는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사람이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고 성령 충만함을 입게 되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여종 앞에서도 세 번 부인했던 그 사람이 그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데 앞장섰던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들이 판단하라 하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명한 것을 너희들이 아무리 하지 말라고 해도 나는 전할 것이다. 이렇게 얼마나 담대함을 드러냅니까? 도리어 예수의 이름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영광으로 알게 되어지는 놀라운 신앙과 믿음과 행동으로 옮겨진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오는 용기와 지혜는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이러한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토가 있습니다. 그 영토 가운데에서 제일 처음에 싸워야 할 대상은 영적인 세력이 있죠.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악한 죄들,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맺지 못하게 하는 이 더러운 것들, 이것들에 대하여서 아낙자손과 같은 자들을 물리쳐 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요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 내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토가 너는 이 사업처, 이 가정, 이 이웃, 그리고 이 직장 안에, 이 영토 안에서 너는 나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 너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내가 그 영토를 너에게 허락하였으니 너는 내게 요구하라. 입을 크게 벌리라. 너는 나에게 입을 크게 벌리라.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말씀하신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함을 요구하시고 그리고 그 충만함 가운데 주시는 그 믿음과 그리고 그 대상에 대해서 간구가 되어질 때 주님 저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윗샘과 아랫샘도 주옵소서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나아가 싸워 승리함을 얻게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